네, 안녕하세요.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토토 시간입니다. 네, 새로운 한 주 월요일 아침입니다. 어, 지난 밤, 어, 또 새벽 또 승무패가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 회차 이월된 상태에서 어, 삼 회차 이월은 없었고, 어, 일 등이 네 명 나왔습니다. 자, 생각보다 뭐 일 등이 많이는 안 나왔는데, 음, 저는 조금 아쉬웠습니다. 제가 승무패 팔 회차 제가 온라인으로 이만 사천 원짜리 구매하고 오프라인으로 이제 오만 사천 원짜리 구매했는데, 예, 두 개가 틀렸습니다. 조금 아쉬운, 어, 조금, 예, 요거 본머스 뉴캐슬 요거 틀렸고, 그 다음에 헤타페 라요, 예, 요거 두 개가 틀렸습니다. 제가 일반 예상할 때, 어, 초벌 예상할 때는 무승부 받쳤고 헤타페 라요도 무승부 받쳤는데, 음, 폴더 수가 많다 보니까 이제 뺐는데, 이게 또 무승부 두 개가 들어오면서, 음, 조금 아쉬운 그런 삼 등이 됐네요. 그래도 이제 삼 등 한 장, 또 사 등은 일곱 개, 그래서 뭐 총 한 삼십오만 원 정도 되는데, 그래도 좀 아쉬운 건 아쉬운 거. 그래서, 음, 다음 이제 구 회차가, 어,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하고, 어, 유로파 리그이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더 집중해서 다음 회차 조금 더, 어, 이제 삼 등 했으니까 이 등, 일 등으로 한번 올라가 볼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프로토 승부식 이십 회차, 예, 오늘 경기들 말씀드릴 거고요. 십이 경기 적중 좀 아쉬웠다 말씀드렸고, 다음 오늘은 이제 케이비엘 한 경기, 서울 삼성 원주 디비, 다음에 더블유케이비엘 한 경기, 비케썸 우리은행, 다음에 이피엘 한 경기, 리버풀 에버튼, 다음에 세리 한 경기, 에스파뇰 소시에다, 총 이렇게 다섯 경기 말씀드렸고요. 자, 구매 내용은 오후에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경기 들어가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경기 들어가기 전에 그래도, 어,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또 좋아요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멤버십 관심 있는 분들은 또 멤버십도, 어, 한 번씩 관심 가져주시고요. 이제 다음 구 회차부터는 이제 최종 픽 그 구매 내역을 이십사 조합은 일반 예상에 올려드리고, 자, 오늘처럼 이렇게, 어, 어, 최종에서 오프라인으로 금액을 좀 높이는 것들은 이제 멤버십 분들에게만, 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경기 서울 삼성 원주디비, 지금 배당은 이제 해외 배당이죠. 이 점 칠공, 이 점 오공. 그래서, 어, 원주디비 지금 정배당인데, 지금 원주디비 지금 현재 연패 빠져 있고, 서울 삼성도 연패를 끊고 다시 지금 연패, 지금 원주디비는 지금 삼 연패 빠져 있는 상태고, 예, 서울 삼성은 지금 이 연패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두 팀이 만났을 때 보면은 원주디비가 다섯 번을 모두 다 이겼습니다. 어, 서울 삼성에게 상대 전적 오 연승을 달리고 있는데, 어, 특이한 점은 그렇게 점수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첫 번째 보시면은 팔십오 대 팔십이, 팔십 대 칠십구, 육십오 대 육십이. 그래서 올 시즌 첫 경기 빼고는 나머지 세 경기는 서울 삼성이 지긴 했어도, 어, 모두 다 접전 끝에, 어, 서울 삼성이 좀 아쉽게 졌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의 흐름은 두 팀 다 똑같습니다. 뭐 서울 삼성도 그렇고 원주디비도 그렇고, 음, 어느 정도 좀 힘이 빠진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다만 이제 원주디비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음, 육 강의 그런 가능성이기 때문에 조금 더, 어, 승부 의지는 있다고 보여지고요. 최근에 서울 삼성도, 음, 경기력 자체가 모스 선수가 조금 좋아진 모습 보여주고, 또 이종현 선수, 또 이호인 선수, 어, 이동엽 선수가 조금 좋아졌고요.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득점력 자체는 조금 아쉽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또 원주디비 같은 경우는 알바노 선수, 또 김현우 선수, 또 프리먼 선수, 또 강상재 선수, 이 정도 선수들이 좋아졌는데 조금 아직까지도, 음, 김종규 선수의 그런 몸 상태라든지, 어, 그 다음에 두경민 선수의 그런 복귀가 좀 아쉬운 부분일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는 두 팀의 그런, 어, 접전이 이루어진 경기에서 서울 삼성의 홈 경기라면은, 어, 서울, 서울 삼성 입장에서는 한 번 정도는 잡아낼 수 있는 타이밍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원주디비 공격력이 또 예전처럼 또 연승을 달릴 때처럼 그렇게 폭발적이지 않기 때문에, 어, 서울 삼성이 조금만 수비적으로, 어, 타이트하게 붙어낸다면은, 어, 핸승까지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한 마이너스 한 삼 점 오 정도, 음, 예상이 됩니다. 핸승이. 그래서 이 경기는, 어, 서울 삼성 핸승 한번 예상해 보고요. 언더바는 뭐 두 팀 다 팔십 점 이상씩 낼 것 같고요. 그래서 백육십 점 오 정도라면은 네, 오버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핸승 오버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비엔케썸 우리은행. 자, 우리은행 같은 경우 이제 정규리그 우승에 일 승만을 남겨놓고 있고, 비엔케썸 같은 경우는 이월달에 굉장히 지금 힘든 그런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월달 들어서 지금 내리 삼 연패를 하고 있는데, 어, 홈 원정 가리지 않고 지금 무엇보다도 점수가, 어, 득점력 자체가 좀 떨어졌다. 그리고 김한별 선수의 컨디션도 좋은 편이 아니고요. 거기에 이제 이소희, 또 안혜지 선수, 이런 선수들의 그런 체력적인 부담이 상당히 왔습니다. 특히 안호지 선수가 슛을 못 던집니다. 어, 슛을 뭐 삼 점 슛 라인에서 또 이 점 슛 정도도, 어, 슛을 던지지 못하는 그런 머뭇거리는 모습만 계속해서 보이기 때문에, 어, 비엔케이썸 입장에서는 상당히 고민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은행 같은 경우 직전 경기에 폭발했죠. 하나원큐에게 구십사 점을 넣으면서 폭발했고, 좀 유성 감독이 좀 빡쳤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제가 볼 때는, 어, 비엔케이썸 어차피 제가 볼 때는, 음, 플레이오프에서 만날 수 있는 상대이기 때문에 기를 확실히 죽여놓을 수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은행 입장에서는 자, 오늘 경기 어, 정규리그 우승 확정 짓고 그리고 점수차도 좀 확실하게 벌리면서 어, 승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비엔케이스 우리은행 경기는 뭐 일 점 일삼오 해외 배당이지만 얼마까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일 점 영대로 나올 수도 있는 어, 그런 배당. 그래서 홈패 예상해 보고요. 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자, 우리은행이 직전같이 어, 삼 점 퍼레이드가 이어진다면은 뭐 충분히 그 오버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 백사십 점까지는 어, 예상이 나옵니다. 어, 나오기 때문에 백사십 점까지는 오버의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홈패 오버, 그리고 배당 노리신 분들은 한 십 점 오 정도까지는 안 나오겠습니까? 그래서 십 점 오 정도라면은 홈패까지도 한번 예상을 어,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엔케이스 우리은행 경기는 홈패, 오버, 홈패, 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리버풀, 어, 에버튼의 그런 이피엘 경기 십오 분 경기고요. 자, 리버풀은 직전 경기에서 또 졌습니다. 울버햄튼에게 삼 대 영. 그래서 최근에 경기력이, 어, 작년과는 많이 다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에버튼은 직전 경기에서, 어, 아스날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감독 교체 효과를 바로 봤습니다. 그래서 칠 점 삼공 배 어, 어마어마한 배당을 터뜨렸는데, 자, 이번 경기도 이제 에버튼은 올라갈 일만 남았다, 제가 말씀드렸고요. 이제 이월달 삼, 사 지금 나머지 몇 개월 동안 에버튼은 조금, 음, 좀 봐줘야 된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부분이고요. 지금 뭐 십 위와 십팔 위의 대결이지만, 어, 승점차는 십일 점 나고 있고요. 어, 상대 전적에서는 이 승 이 무 일 패, 어, 리버풀이 조금 앞서 있습니다. 더 최악의 상황인 상황에서도, 어, 에버튼과 리버풀의 그런 경기를 칠 때 에버튼이 이렇게 밀리지 않았는데, 어, 이번 경기는 그래도 에버튼이 조금 살아나는 분위기에서, 어, 맞아있기 때문에 에버튼 입장에서는 한번 그래도 리버풀 상대로 해볼 만하지 않겠나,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자, 이 경기는 음, 영 대 영의 무승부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영 대 영이나 일 대 일의 그런 무승부, 그래서 햄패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뭐 최근에 리버풀의 공격력이, 어, 에버튼 상대로 뭐 두 골 이상을 낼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에버튼도 리버풀, 리버풀 상대로 음, 뭐 두 골 이상 나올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이 나면은 두 골, 일 대 일이나 이 대 영 한 팀이 이기더라도 이 대 영. 그래서 햄패, 언더, 그리고 배당을 노리신 분들은 예, 무승부 이렇게 한번, 어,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십오 분 경기 리버풀 에버튼은 햄패, 언더, 무승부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열여덟 번, 십팔 번 경기죠. 어, 에스파뇰 대 소시에다 경기. 에스파뇰 같은 경우 직전 경기 오사수나하고 무승부를 거뒀고, 어, 소시에다 같은 경우는, 어, 직전에 바야돌리에게 또 홈에서 패했습니다. 그래서, 어, 소시에다가 직전에 좀 아쉬운 그런 패배를 했는 상황이고요.
예, 최근에 보면은 에스파뇰 같은 경우는 네, 이 승 일 무 이 패 다 반타적인 승리를 거두고 있고, 소시에다 같은 경우는 다섯 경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승 일 무 일 패 다 반타적인 승리를 거두고 있습니다. 소시에다 원정에서 사 연승을 달린 후에 지금 에프에이컵에서 바르셀로나에게 패한 후에 어, 다시 한번 레알 마드리드에게 패했습니다. 그래서 어, 강팀과의 원정에서 조금 어려운 경기를 했는데, 자, 이번 경기는 그래도 조금 음, 해볼 만한 에스파뇰을 만났고, 또 상대 전적에서도 어, 소시에다드가 앞서 있습니다. 일 승 사 패로 앞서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뭐 승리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 최근 에스파뇰 같은 경우 홈 경기 지금 승무 승무를 달리고 있는데, 어, 무승부가 좀 있고, 그 다음에 어, 셀타비고 베티스에 승리한 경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그런 상승세. 하지만 이제 소시에다 경기에서는 어, 상대 전적에서 밀리는 경기를 했고, 또 소시에다 특유의 그런 수비력이 나온다면은 어, 에스파뇰도 어, 소시에다 상대로 쉽게 어, 득점하기는 좀 힘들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어, 소시에다 직전 경기 졌지만 충분히 어, 승리 가능성이 있는 경기. 그래서 어, 저는 홈패 한번 예상해 보고요. 그 다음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어, 두 팀이 일 대 영이나 영 대 영 이 정도의 승부에서 어, 마무리될 수 있는 경기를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스파뇰 소시에다 경기는 홈패 언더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총 네 경기 말씀드렸습니다. 말씀드렸고, 제가 구매 내역은 예, 오후에, 예, 오후에 한번 음, 배당이 뜨면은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경기 프로토 승부식 이십 회차 월요일 프로토 말씀드렸고요. 구매 내역 오후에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이번 한 주 또 활기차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